집에 갈 건데 더 놀고 싶어? 밖에서? 어, 비 온다, 이호야, 비 와. 엄마 손 잡고 갈까? 안네? 조심해. 먹으면 안 돼요. 지지, 버려. 버려, 옳지. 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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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버려! 던져! 버려! 버려! 이때 버려. 버려. 옳지. 그 나뭇잎이 아닌 것 같아, 이호야. 오, 일어나! 버려! 지지, 지지. 너 도망가서 먹으려고 그러지, 너. 이호야, 비 온다. 빨리 가자, 이제. 이거 나뭇잎이 아니다, 이호야. 이거 비 오는데요. 어! 일어서. 일어서. 가자. 차로 가자. 일어서.